안녕하세요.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임한석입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4시 50분입니다. 저는 밤에는 좀 일찍 잡니다. 그리고 아침 새벽 되면 이렇게 말똥말똥해지죠. 아침에 주로 하는 일이 자선 수행하는 것과 책을 읽는 겁니다. 지금도 책을 읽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역학 공부하고 안경에 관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책을 눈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평생 안경하고는 저는 상관이 없는 줄 알고 그래서 살았었는데 책을 조금 읽으니까 이제 자꾸 이렇게 여러 개 겹쳐서 보이고 또 굉장히 피곤합니다, 눈이. 그래서 이제 잘 아는 분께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노안이라고 그러네요. 예, 노안 이제 초기라 그럽니다. 그래서 안경을 써야 된대서 처음에는 요걸 썼었습니다. 돋보기입니다. 요거를 쓰면 이제 한 1시간 정도는 되게 글도 잘 보이고 편한데 이제 그거 지나고 나니까 또 눈이 핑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거는 누진다초점입니다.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좋다 해서 이제 안경을 맞췄는데 확실히 좋습니다. 지금 이걸 쓰고 책을 보면 잘 보이죠. 근데 사주팔자하고 이제 저희들이 강의하는 게 이제 역학인데, 역학하고 도대체 안경하고 무슨 연관이 있느냐, 이렇게 이제 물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안경을 쓰면서 이제 느낀 게 잘 안 보이는 글자를, 책의 글자를 안경을 쓰니까 잘 보이죠. 사주팔자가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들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전문가 학습용 패키지를 공부를 하게 되면 세상이 잘 보이는 겁니다. 상대방이 잘 보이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람들, 예를 들면 여러분의 가족이죠. 남편, 그다음에 부인, 자녀분들, 그리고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회사 동료, 영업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만나는 이제 고객들, 이제 그런 분들이 잘 보입니다. 그러니까 안경을 쓰고 책을 보면 잘 보이듯이 역학 공부를 하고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들의 실제 모습이 잘 보입니다. 이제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있는데, 사람들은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누구나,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좀 잘하는 부분도 있고 또 못하는 부분도 또 있죠. 근데 또 사람들의 심리가 자기의 그 장점은 이렇게 상대방들한테 이제 잘 보여주죠. 그리고 자기는 이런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그 모습들을 드러냅니다. 근데 단점은 다 감추죠. 어지간해서는 잘 모르죠, 여러분들이. 근데 이제 살다 보면 그 사람을 겪어보면 이제 어느 날 그 본성이 나온다. 이제 옛날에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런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사람에 관해서 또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때는 이미 늦었죠. 그분과 결혼을 했다든지 아니면 이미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돌이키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안경을 끼면, 다시 말해가지고 역학 공부를 여러분들이 잘하게 되면 이미 그 사람과 그런 관계가 되고 안 되고를 떠나가지고 생일만 되면 그 사람 몇 년도 몇 월 며칠 몇 시에 태어났다만 알면 끝난 거죠. 예, 그 뒤에 숨겨진 장점과 단점을 미리 다 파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 안경을 써보니까 너무 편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인생의 안경, 삶의 안경, 이걸 여러분들이 구해서 쓴다 그러면 세상 살기가 또 얼마나 쿨하고 편할까, 이런 생각을 아침에 한번 해봤었습니다. 안경을 끼면 글이 잘 보이듯이 저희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전문가 학습용 패키지를 공부하면 사람들이 잘 보입니다. 세상이 잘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점에서는 되게 제가 역학 강사라는 게 아주 자랑스럽죠. 자, 오늘 안경과 생활역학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